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번 비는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며 주 후반까지 길게 이어지겠는데요. 먼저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 살펴보면 10에서 최대 60mm 정도고요. 비는 강한 바람과 벼락을 동반하며 내리겠습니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비가 내리면서 늦더위는 한풀 꺾였는데요. 오늘 청주 한낮 기온 25.3도에 그쳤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높긴 하겠지만 평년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겠고요. 늦더위는 차츰 물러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청주 21도, 충주와 증평 20도, 제천은 18도로 출발합니다. 한낮 기온은 청주 28도, 충주와 괴산 27도, 제천과 보은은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 후반까지 비가 내리면서 파란 하늘 보기가 쉽지 않겠고요. 비와 함께 늦더위는 주춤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7 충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